아, 여기다, 여기다. 승희 어디 갔어? 승희야! 승희야! 이승희. 승희 죽었나? 승희 죽었나 본데?
죽었다고?
대답이 없는데?
왜 죽었대?
승희야!
환풍구 소리, 환풍구 소리.
어떤 거 소리?
환풍구 소리.
환풍구?
토일렛 소리. 어. 하지 돌돌, <laughs> 씨발. 아이씨, 버튼 눌러야 되는데. 음.
뭐야?
어어. 어어어. 버튼.
내가 내가 누를게, 내가 누를게, 내가 누를게.
어, 눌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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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눌러. 어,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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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고 있었어.
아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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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, 아니, 너 안 보고 있어.
얘가 판정이 좀. 어. 씨. 이, 이게 무슨 판정이에요? 어디가 정면이에요? 아, 맵이다.
엥? 똥침해, 똥침해.
네.
응. 지가바이스, 지가바이스, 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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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앵.
지금
뭐야, 이틀리.
엥?
아, 뭐야, 여기네? 우, 노잼. 얘들아!
응?
나 뛴다!
응.
어.
어. 아!
오! 오! 아! 오! 뭐라? 은영아. <laughs> 너 설마.
<laughs>
설마.
은영아.
은영아.
설마 아니지?
음.
은영아.
어, 어, 어.
얘들아, 어딨어?
어?
오이?
어? 어?
<laughs>
아, 설마 아니지?
에이. 근데 이제 이거 다른 어 되네. 아, 안 돼.
네 개 다 주웠지?
어? 하나 하나 줘도 된대.
네. 어?
응? 뭐야? 왜 잠겼어 이거?
어? <laughs> 어머, 어머.
저기요. 아, 정말.
은영아, 잘했지?
어, 미쳤다.
개꿈해다, 개꿈해.
존나 많아, 개꿈에.
아니, 무슨 여기 왜 이렇게 많아?
끄지라. 끄지라, 개새끼들아.
아, 휴지 두 개였어? <laughs>
<laughs> 휴지 두 개임.
아, 진짜 웃기다.
개꿈에 세 마리거든. 빨리 가자, 빨리 가자.
아, 해줘.
괜찮아, 우리 네 마리.
문 닫아, 문 닫아, 문 닫아, 문 닫아.
우리가 이쪽에서 나왔잖아.
어, 여기다, 여기. 여기야, 여기.
여기?
여기 어디요?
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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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
으.
오케이, 오케이.
어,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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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어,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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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<laughs> 제발.
여기로 가는 거 맞아?
응, 가도 돼, 글로.
뭘로 피더라?
가도 된다며.
안 돼, 그거 애기야.
아, 이거 대체 무슨 일인가요?
민지 거기 말고 하나 더 가서 오른 왼쪽.
비축이가 아니라 병정인데?
어? 아 저거 저거 설마 그거임?
야, 좆됐다, 씨.
민지 이거 때려줘.
안 돼! 안 돼!
때려줘.
안 돼! 아, 어지러워 좋겠다.
안 돼, 그거 애기야.
아, 은영이 버려야 된다 이거. 은영이 버렸어. 출발했어.
지달다! 죽어. 나 죽어.
여기서 둥글게 둥글게 하면 안 죽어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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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어, 이제.
나템 옮기는 중. 살아있는 사람 있어?
아이, 씨발.
어디에요? 길 모르겠어요?
집어돌보.
홍결.
와! 아이씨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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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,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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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, 영아. 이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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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쪽. 이쪽으로 와봐. 씨발 저거 뭐야? 아, 아 버리다. 아, 아, 아.
아, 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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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.
아, 따가, 아, 따가, 아, 따가. 아, 따가, 아, 엑.
아,
뭐야, 누가 벌 들고 있나 본데? 운다. 어딨어, 애기? 애기 운다.
얘 잘래.
애기 울어. 야, 애기 울잖아.
어.
응?
이제 저 벌 try 하러 가자.
그치? 어, 깜짝이야.
응.
어, 씨, 깜짝이야.
와, 꺼져, 꺼져, 꺼져.
아우, 놀래라.
뭐야?
이런, 씨, 개놈 새끼.
에, 애비, 애비 이 새끼야.
으.
어휴. 그냥 <laughs> 우리 빨리 하고 가자.
오케이, 오케이.
내가 내가 어그로.
어이?
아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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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새끼 왜 이래?
내가, 내가 누를게.
쪼는데, 쪼는데?
내가 출발 누를게. 너네 둘이 해.
아이 새끼, 아이 새끼, 아이
<laughs>
내가 미쳐.
<laughs>
우리
이상해.
아야, 아야, 아야.
마지막에 가자. 어,
야, 세 번.
이상해.
왕코다, 쟤.
왜, 왜 이래?
쟤, 쟤 왕코메, 왕코메야.
아야, 아야, 아야.
그냥 그냥 갈까?
왕코메야.
그냥 갈까?
아야, 야, 안 되겠다. 가자, 가자, 가자.
아이 새끼 왜 이래?
쪼아 먹는데?
쟤
<laughs>
다 따랐어.
왕코메인데?
야, 가, 가자, 가자.
나인.
어, 잠깐만.
어, 이거 따라 들어.
오, 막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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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, 나 들어와, 민지야.
아,
민지야 들어와.
탔냐, 탔냐?
민지야 들어와.
림디 어디까지 도망간 거야?
꺼져라, 민지야.
어디가? <laughs> 어디?
어, 타고 있어, 타고 있어. 내 맘처럼 안 되네.
하고 있?
아니, 이거 물속에도 갈 수 있는 거 알음? 물에 쪼그려 앉아보셈.
물속? 오.
<laughs>
템 있어.
어, 템 좀 사게.
아이, 씨발. 아이, 씨발. <laughs> 미쳤나. 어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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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무 아파. 아, 아, 씨발. 어? 아우, 씨발.
쟤 왕코메인데?
아이, 개 같은 거 죽어야겠다, 그냥. 으악. 저거 뭐야, <laughs> 씨. 이거 뭐야. 지돌돌이다. 어.
뭐야?
어.
어, 어.
<laughs>
어, 살아있었다, 살아있었다.
어, 여기 물이다.
어, 물 갈까?
가볼까? 왼쪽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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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어, 안 일어나죠. 돌아가, 돌아가! 어.
여기서 오른쪽 길 타고
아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.
<laughs>
어, 어, 어. 어. 씨발, 알반데?
아이고.
아, 존나 웃겨.
어, 이 장소는.
응.
어, 어.
<laughs> 어, 어, 어.
<laughs>
디바 돌보.
박홍 뭐야? <laughs>
아, 진짜.
야, 은영아, 일로 와봐.
어이, 어이.
에? 어? 어라?
어, 어머라?
아니, 방도 옆으로 걸어갔어, 아까 저, 저쪽.
쉣.
어, 소리 난다, 소리 난다.
아직 노래는 안 하지. 노래 하기 전에 빨리.
노래 안 함. 노래 하기 전에 방사능 뽑고 가자.
없네.
여기 막다른 길.
어, 우리 뒤에 바로 옴.
<laughs> 잠깐만, 방사능 뽑고 올게.
따라가자.
기다려봐.
일단 여기서 길막 좀, 어.
얘 막, 뽑으면 바로 노래할 수도 있어.
뽑는다.
응.
어, 어. 여기 아니야. 야, 바로, 바로 노래한다.
노래한다.
어.
건너야 돼, 건너야 돼.
건널 수 있을까?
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.
어, 그럼, 그럼 할 수 있어.
할 수 있어.
<laughs> 할 수 없어, 할 수 없어.
안 되면 빨리 와, 빨리 와, 빨리 와. 안 되면 빨리 와. 할 수 없네. 은빈이 혼자 남았어. 다른 사람도 올라갔어.
<laughs> 개웃겨.
정빈 그 앞에 오른 오른쪽에 오른쪽에 오른쪽에
어, 어, 레이저다, 레이저다. 여기, 여기, 여기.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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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
오른쪽 비상구인데.
응, 응, 응.
뭐?
왜 이렇게 잘해?
누가 이렇게 숨을 몰아서 쉬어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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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.
이거 떨어, 떨어질 것 같은데?
맞지?
그렇다.
에이?
어. 어. 이 전은영이 미쳤나 봐.
콩야야.
아! 아. 아. 너. 어, 어.
어?
아니, 아, 여러분, 여러분.
<laughs>
으아,
민바지보. 맞긴 해.
아?
응, 같이 가.
끼리끼리.
어.
아, 저기요.
<laughs> 어. 올라갔다.
어.
덤보 올라갔.
또 올라갔어.
<laughs>
찾, 찾았어? 알고 있는데.
누가 이렇게 휴지 들고 와.
앞이 안 보여.
여기야, 여기. <laughs> 거기 안. 여, 여기서 점프해야 돼.
오, 이러면 젠티전이네.
아, 젠지가 이겼네.
어.
젠지가 이겼어.
아.
때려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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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때려봐.
Stop, stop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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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바꿔버려야지.
안 돼, 계란이.
<laughs>
이걸 진짜 때려?
안 죽었네.
이거 사, 살 거 사, 손전등 잃어버린 사람 있으니까 살 거 사.
사이코패스.
오, 치부, 치부, 치부.
<laughs> 비난다, 비나.
어,
아, 치부, 치부.
오! <laughs> 왜 저예요? 오!
어, 안 죽는데?
아니, 약간 밀렸다.
야, 나한테 와. 여기서 해봐, 여기서 해봐.
데미지 달았어?
아니, 안
패치했나?
밀리는데?
어? <laughs>
<laughs>
아니, 바로, 바로 파는 거 봐. 아니, 저게 더 사이코 같아.
이거 안 되겠어.
<laughs>
이거 안 되겠어. 여기로 와라.
바로, 바로.
진짜 존나 웃겨. 나 너가 나와. 뛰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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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어.
아, 여기 또 있어, 슬라임. 톰!
어, 또, 또, 또. 우와.
이게 아니다, 아니다. 아니다, 아니다.
어, 우리 바로 옆에.
아, 니게로 여기 아니야. 아! 스태미너가, 스태미너가. 애기가, 비버리가. <laughs> 씨발. 아, 씨발, 비트, 씨발.
아, 씨발, 왜 나야?
어?
그럼 여기서?
아이씨. 지돌돌도 넣어지나?
넣어볼까 한번? 아, 근데 지금 어, 아까 어떻게 넣은 거지?
<laughs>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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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어, 어, 미안.
아, 아!
<laughs> 어! 브레켄 있어, 브레켄. 어머. 어, 야, 너. <laughs>
아니 여기서 뭐해?
응. 어?
어 뭐야? 주, 어! 좆됐다! 좆됐다!
아니, 썼는데?
집안올보 집안올보 저거 된 거 아니야?
있을걸?
어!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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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 이거 좆됐어 좆됐어!
네, 지돌돌 힘내지 말라고.
어, 뒤에, 가면, 가면.
아니 가면에 가면 가면 가면!
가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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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인 소리 났어 방금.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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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
출발 출발 출발!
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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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제발, 제발.
탔어? 탔어?
탔어 탔어 탔어.
아니, 미쳤네?
와, 가면 도는 거 봐 저거.
근데 가면이 왜 나와?
가면 와! 어!
선생님 저기 있어.
뒤- 뒤질 뻔했어. 호이레드 때문에 나가야 돼 이거. 보고 있어 보세요.
근데, 오케이. 나가, 지나갈 수 없을 것 같은데?
아 이거 어, 못 지나가 못 지나가.
조금 뒤로 빼야 될 것 같은데? 이, 아니면 여기 아예 넣어놓고 문 닫기?
응.
보고 있네.
오케이 오케이.
저 뒤에 보고 있겠음.
됐어 됐어. 일단 나와보세요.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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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빨리 올라가야 돼. 이거 너무 늦으면 이제 못 나가.
뛰어.
뛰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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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라가 올라가.
어! 아이, 씨발! 아! <laughs> 지랄.